안녕하세요. 솔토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페라의 유령 챕터 22 페르시아인의 정체, 페르시아인의 이야기 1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파트 1을 못 들으신 분은 파트 1을 먼저 들어주시고 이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좀 버벅거리더라도 끝까지 예쁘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대화가 나에게 유리하게 돌아간 것을 이용해서 오랫동안 마음에 품고 있었던 이야기를 꺼냈다. 에릭, 에릭, 맹세해줘. 뭘? 알잖아. 난 맹세 같은 거 하지 않아. 맹세는 얼간이들이나 하는 거지. 말해봐. 나한테는 말할 수 있을 거야. 뭘? 샹들리에. 그 샹들리에 말이야. 에릭? 샹들리에가 어쨌다고? 무슨 말인지 알잖아. 아, 샹들리에에 관한 일이라면 말해줄 수 있어. 난 아니야. 그 샹들리에는 무척이나 낡았거든. 에릭이 웃음을 터뜨리는 모습은 그 어느 때보다 끔찍했다. 그가 무시무시하게 낄낄거리면서 배에 올라타는 모습을 보고 나는 몸이 마구 떨렸다. 엄청 낡았다고. 이 다로가 친구야. 저절로 떨어져서 완전히 박살났지. 다로가 이제 가서 몸이나 말려. 감기 걸리기 전에. 그리고 다시는 내 배를 타지 마. 절대로 내 집에 들어오려고 하지 말라고. 내가 항상 집에 있는 건 아니야. 다로가, 내가 자네한테 진혼곡을 바쳐야 한다면 유감일 거야. 에릭은 여전히 킬킬거리면서 원숭이처럼 앞뒤로 몸을 흔들더니 어두운 호수로 사라져 버렸다. 그날부터 나는 호숫가의 집에 들어가려는 생각은 완전히 접었다. 내가 입구를 알고 있다는 사실을 에릭이 알게 된 후로 감시가 더욱 엄중해졌다.
하지만 나는 입구가 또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에릭이 지하 3층에서 사라지는 모습을 종종 봤으니까. 나는 에릭이 오페라 하우스에 기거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이후로 그의 끔찍한 취미 때문에 끝없는 공포에 시달려야 했다. 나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안전이 걱정되어서였다. 그리고 치명적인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사람들은 유령의 짓이야 라고 했지만 나는 에릭의 짓이라고 해도 전혀 놀라지 않겠군 하고 생각했다. 웃으면서 유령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는가. 가엾은 사람들 같으니 유령이 정말 존재한다는 사실을 안다면 그렇게 웃지는 못할 텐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로 봐요. 안녕.